대방열림과 함께하는 가장 확실한 영양사 합격의 길. 영양사 강의 진행 20여 년 이상. 수많은 합격생들이 추천하는 영양사 특강. 열림영양사 실전 모의고사 제1판 대표저자 5인. 가장 진화된 최신 영양사 수험서. 유사상호를 주의하세요. 대방열림.
예, 안녕하세요. 네. 지금부터 영양사 실전 모의고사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회차 먼저 보시고요. 1회차 이제 급식 위생 및 관계법규 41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41번. 저녁에 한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대화를 가져온 것이다. 오늘 단체 급식을 이용하지 않은 사람은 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급식업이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두 가지로 분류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푸드 서비스 분야에서는. 그래서 한 가지는 이제 외식업이고 한 가지는 단체 급식이거든요. 근데 요 두 가지 특징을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는 게, 저랑 같이 수업하는 부분이 단체 급식이지 집단 급식소에 대한 설명이고, 외식업은 여러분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뭐 레스토랑이라든가 분식집이라든가 피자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외식업에 들어가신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단체 급식에 있어서는 반드시 두 가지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한 가지는 이제 특정인, 예를 들자면 A물산 직원 식당이다. 그럼 A물산 직원들이 식사를 하는 특정인이 식사를 해야 되고, 또 하나는 이제 지속성이 있어야 돼요. 뭐냐면 어제도 식사를 하고 오늘도 식사를 하고 앞으로 계속 식사를 한다라는 거죠. 뭐 예를 들자면 조합원 분식집에 가면은 어제 식사하고 영영 이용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단체 급식은 이제 지속성을 갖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두 가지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이 단체 급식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할머니는 오랫동안 입원해 있다가 퇴원한다고 생각하니 병원 식사도 맛있더구나 했죠. 병원 식사는 단체 급식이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빠는 나는 우리은행 사원식당 메뉴가 설렁탕이라서 맛있게 식사를 했어요 라고 했는데, 그러면 우리은행의 사원식당, 이것도 단체 급식이 맞아요. 그리고 세 번째 엄마는 우리 회사 직원식당 메뉴가 돈가스였는데 맛이 없다. 직원식당도 맞습니다. 단체 급식이. 그러면 자녀원, 나는 친구들이랑 학교 앞 분식점에서 라면을 먹었어요 라고 했는데 분식집은 외식업이죠. 이건 단체급식이 아니에요. 그래서 단체급식을 이용하지 않은 사람은 4번이고요. 5번도 볼게요. 우리 유치원에서는 점심때 맛있는 샌드위치와 김밥을 줬어요 라고 했는데 유치원 급식, 이것도 단체급식이 맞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랑 위생법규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헷갈리지 마셔야 될 게, 학교 급식법에는 어린이 급식은 안 들어가고 유치원 급식은 들어가요. 예, 그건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분류하는 거 외식업하고 단체급식으로 나눈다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만약에 외식업에 해당되는 것은 아니면 단체급식에 해당되는 것은 이라고 물어볼 때는 보기 중에서 어떤 급식이 단체급식, 어떤 급식이 외식이다라는 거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41번의 정답은 4번이죠. 그래서 42번은 내부 환경 분석으로부터 자사의 강점과 약점을 도출하고 외부 환경 분석으로부터는 환경의 기회와 위험 요인을 파악함으로써 보다 유리한 전략을 계획 수립하기 위한 경영관리 기법은 이라고 했는데, 경영관리 기법은 특히나 요즘 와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경영관리 기법을 얘기했을 때 이게 어떤 거다라는 정의까지는 꼭 알아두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보시면은 1번의 벤치마킹. 벤치마킹은 모방하는 거예요. 어떤 특정 분야에서 굉장히 뛰어난 회사가 있다 그러면 내가 거기 와서 훔쳐오는 거죠, 기술을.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저기 A 호텔이 있는데 어떤 A 호텔이 굉장히 서비스가 너무너무 뛰어나대. 그러면 내가 그 호텔 가서 배워오는 거예요. 과연 어떤 서비스가 저렇게 뛰어난가. 그리고 내가 영양사 입장이라고 본다면 옆에 있는 식당에서는 메뉴가 너무너무 다양하다고 사람들이 좋아해요. 그럼 나는 거기 가서 메뉴의 다양성을 배워오는 거죠. 그게 벤치마킹이고요. 두 번째 이제 SWOT 분석이라고 그러는데 요게 정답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 자사의 강점과 스트렝스죠. 예, 그 다음에 약점, 예, weakness. 그 다음에 opportunity, 기회 요인. 그 다음에 위험 요인까지. 요 네 가지가 그래서 다 나온 거예요. 네, 강점, 약점, 기회 요인, 위험 요인. 그래서 SWOT 분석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 거 잊지 마세요. 강점, 약점, 기회, 위험 요인 다 합쳐서 SWOT 분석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목표관리법은 관리자나 작업자로 하여금 목표를 스스로 관리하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상사가 그냥 시켰거든요. 너 이번에 목표를 이만큼 좀 높여봐라 라고 했는데, 목표관리법이라는 거는 너 도대체 목표를 어디까지 높일 수 있겠니? 그러면은 밑에서 아, 내가 이 정도까지는 높여볼게요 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네가 목표를 높이도록 달성하도록 내가 도와주마. 요렇게 하는 것이 목표관리법이고요. 브레인스토밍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디어 개발 훈련이에요. 그래서 어떤 집단 내에서 아이디어를 낼 수 있게 하는 것, 그것이 브레인스토밍이고, 아웃소싱이라는 거는 내가 핵심 능력이 없는 것 같은 경우는 외주를 주는 거예요. 우리가 위탁급식, 단체급식에서 위탁급식 시장 나오잖아요. 이게 아웃소싱의 대표적인 선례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42번의 정답 2번이고요. 43번에는 위탁업체 A는 전국에 300개의 식당을 위탁 관리하고 있으며 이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경기, 서울, 그 다음에 중부, 영남 지역으로 나누었는데 여기서 볼 수 있는 조직의 형태는 이라고 했는데 조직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무슨 조직, 무슨 조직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각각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장단점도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 대신에 장단점보다도 이게 어떤 조직이다라는 거는 꼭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은 사업부재 조직이 메뉴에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분산적인 구조를 몇 개 배운 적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조직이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우리가 시장에 따라서 또는 제품에 따라서 이거를 나누는 경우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사업부재 조직을 어떻게 나눌 수가 있냐면 우리가 제품대로 나눌 수도 있어요. 제품. 무슨 말이냐면 제가 수업할 때 몇 번 알려드린 것처럼 내가 만약에 현대자동차야 그러면은 내가 소나타 팀이 있고 그랜저 팀이 있고 이런 식으로 제품별로 나눌 수도 있어요. 누구는 아반떼 팀이고 이런 식으로 제품별로 나눌 수도 있고 그리고 지역별로 나눌 수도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방법인데 서울권, 그 다음에 경기권, 그 다음에 호남권, 영남권, 중부권 이런 식으로 지역으로 나눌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현대자동차 이런 거 가보면은 저쪽에 가보면 뭐 호남 대리점, 영남 대리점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그게 지역별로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별로도 나눌 수 있는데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은 문제에서 보면 경기, 서울, 중부 지역 이런 식으로 나눴다고 그랬죠. 요게 지역별로 나눈 사업부재 조직의 아주 대표적인 형태예요. 그래서 정답 1번이거든요. 그 다음에 44번은 우리가 관리계층을 최고경영층, 중간경영층, 하위경영층으로 나눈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요거 갖고 문제 많이 나왔었거든요. 네, 봐요. 관리자가 하나만 딱 있으면 너무 좋을 텐데 관리자는 항상 세 개 층으로 나뉘어요. 가장 위에 상위 관리, 그 다음에 중간 관리자, 그 다음에 하위 관리자. 이걸 뭐 최상위 관리자라고도 부르고 그래요. 그래서 가장 위에 관리자, 중간 관리자, 하위 관리자인데 여러분들이 회사를 생각하게 되면 상위 관리자는 사장이나 뭐 이사나 위에 그런 분들이 상위 관리자고요. 중간 관리자는 우리가 팀장 있잖아요. 구매 팀장 아니면 뭐 재무 팀장 이런 사람들이 중간 관리자고 하위 관리자라고 하면은 반장이라든가 아니면은 중간에 뭐 무슨 부문장이라 이런 식으로 나눈 거 하위 관리자인데 여기서 영양사는 어디 들어가냐면 상위 관리자면 너무 좋을 텐데 <laughs> 하위 관리자, 영양사는 그래서 영양사가 가져야 될 덕목이나 무슨 아무런 능력이나 이런 거 하면 여러분들이 하위 관리자에서 찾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 세 가지로 나눠놓고 보면은 여기서 말하는 최고 경영층이 이제 상위 관리자예요. 그 다음에 중간 경영층이 중간 관리자고, 그 다음에 하위 관리층이 실무 관리하는 사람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의사결정이잖아요. 의사결정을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최고 경영층에서는 이제 전략적 의사결정을 하게 돼요. 전략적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 것이 상위층이고, 그 다음에 중간 경영층 같은 경우는 이제 관리적 의사결정을 하게 돼요. 관리적 의사결정. 그 다음에 하위층 같은 경우는 이제 업무적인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상위층은 전략적, 중간층은 관리적, 하위층은 업무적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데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상위층 같은 경우는 정말 전략적인 의사결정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 회사가 이번에 한 10억을 들여서 새로운 사업 분야를 개척할 것이냐, 아니면 회사가 돈이 모자라니까 은행에서 한 100억 정도를 빌려올 것이냐, 이런 것이 전략적인 의사결정이에요. 이런 건 가장 위에 사람이 하는 거죠. 영양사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 아주 중대한 의사결정을 하는 것이 상위층이고, 중간에서 하는 관리적인 의사결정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팀장이 하는 거예요. 우리 팀이 이번에 얼마나 달성을 하겠다라든지, 아니면 관리잖아요, 말 그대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매부서에서 어떤 일을 하겠다든지, 우리 뭐 메뉴 부서에서 무슨 일을 하겠다든지, 그게 관리적인 의사결정이고요. 업무적인 의사결정, 업무 진짜 우리 말 그대로 회사 다니면 업무 하잖아요. 이번에 보니까 내가 A4 용지를 너무 많이 썼어. 그래, 야, 너 A4 용지 너무 많이 쓴다. 그거 그냥 이면지로 활용해가지고 양쪽 다 써라. 그런 게 업무적인 의사결정 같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상위, 중간, 하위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하나만 더 알아두셔야 될 게, 우리가 카츠가 관리 업무 능력이라는 걸 얘기했었거든요. 직장인들은 세 가지의 업무 능력을 갖고 있는데 그 세 가지가 개념적인 능력하고 그다음에 인간관리 능력하고 그다음에 실무, 요 세 가지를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요 세 가지에 대한 거를 같이 알아두세요. 실무 또는 요거는 우리가 전문 기술이라고도 부르는데 생각해 보세요. 가장 상위 계층이 뭘 많이 가져야 될까요? 개념을 많이 가져야 돼요. 상위 계층은. 상위 계층은 내가 실무를 할 필요는 없어요. 중간 계층은 다 똑같이 가져야 돼요. 하지만 하위 계층도 그렇다고 개념이 없으면 안 돼요. 그죠? 하위 계층도 개념적인 능력은 갖지만 하위 계층에서 가장 많이 가져야 될 거는 전문 기술이고 요건 적당히 가져도 된다. 그 다음에 상위 경영층은 개념적인 능력이 가장 많아야 된다. 요것도 같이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44번에는 이렇게 쭉 줄 연결해 보니까 정답 4번이죠. 중간경영층 관리적 의사결정이다라는 거 4번. 그 다음에 45번에는 다음은 한 학교의 점심식단이다. 소고기 알레르기가 있는 학생에게 소고기를 빼고 조리해서 제공해야 하는 메뉴는 무엇인가 라고 했는데 요게 문제가 요런 형태가 이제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알레르기 정보라고 그래가지고 19가지 이게 학교 급식에는 항상 의무적으로 명시가 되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리고 또 알레르기가 굉장히 많이 생겨났잖아요, 학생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딱 나왔을 때 먼저 보셔야 될 거는 소고기가 몇 번인가를 보셔야 돼요. 여기 오른쪽에서 알레르기 정보를 찾아보면 소고기는 몇 번이냐면은 16번이거든요. 그러면은 오늘의 식단에서 16번이 들어가 있는 거 찾으시면 돼요. 쭉 찾아보니까 차돌박이 된장찌개에 16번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소고기 빼고 조리해야 되는 메뉴가 뭐다? 차돌박이 된장찌개다. 정답 2번인 거죠. 그럼 만약에 문제를 조금 바꿔가지고 2번 우유에 대한 거, 우유 대신에 다른 메뉴를 제공해야 되는 게 뭐냐? 이거 너무 쉽다. 그죠? <laughs> 우유는 바로 나오니까. 그러면은 여기 하나밖에 없는 거 찾아보려면은 그러면 13번 한번 볼까요? 아황산류를 빼고 아니면 이거랑 대체 식품을 넣어야 되는 거는 13번이 들어가 있는 안동찜닭과 삼색묵무침 두 가지가 다 포함되는 거죠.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거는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문제를 주는 거예요. 거저로 갖는 문제니까 만약에 문제가 너무 어렵게 나온다면 이 왼쪽에 오늘의 식단의 번호를 안 써놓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고 아, 여기는 뭐가 들어가겠다라는 메뉴까지 짐작을 하게 되는 건데 이거는 아예 번호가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번호를 먼저 선택한다 하시면 그거 들어가 있는 메뉴를 빼시면 돼요. 정답 2번이죠. 그 다음에 46번에는 이제 주기식단이라는 거는 우리가 주기식단, 여러분들이 주기식단 부르는 거 많이 배웠어요. 주기식단이라고도 부르고 순환 메뉴라고도 부르고 예, 사이클 메뉴라고도 불러요. 다 똑같은 얘기니까 여러분들이 뭐 이건 뭐고 이건 뭐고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다 똑같은 메뉴입니다. 그래서 주기식단은 일정 주기를 두고 반복되는 메뉴를 말하는데 이러한 메뉴 사용 시 장점으로 맞는 것은 이라고 했는데 주기식단을 이용할 때는 주기가 한 주기가 돌아가게 되면 다시 메뉴가 반복되게 돼요. 예를 들자면 내가 한 달을 주기식단을 이용한다. 그러면 1일 날 뭐 소고기 된장찌개가 나왔다. 두 번째 날 이제 돈가스가 나왔다. 그다음에 세 번째 날 이걸 쭉 해가지고 한 달이니까 30일까지 메뉴가 다 다르게 나오겠죠. 이렇게 하고 나서 한 달 지나면 다시 소고기 된장찌개로 넘어오게 되는 거예요. 메뉴가 계속 반복되는 거죠. 그게 주기식단인데 우리가 단체 급식은 보통 변동 메뉴를 많이 쓰게 되는데 뭐라 그랬죠? 그 단체 급식은 변동 메뉴를 사용하고 외식업 같은 경우는 고정 메뉴를 사용하잖아요. 근데 단순히 변동 메뉴를 하기에는 관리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약간 변칙으로 이런 순환 메뉴를 활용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순환 메뉴는 저런 단순 변동 메뉴보다는 훨씬 일 처리가 좀 간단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1번 식자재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없다. 아니에요. 우리가 주기식단 같은 경우 식자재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라고 하셔야 맞아요. 2번은 조리원의 작업 분담을 효율적으로 할 수 없다? 아니다. 조리원의 작업 분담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식단 작성에 소요되는 시간이 늘어난다? 아니죠. 한 번 짜놓으면 계속 반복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식단 작성에 소요되는 시간이 줄어든다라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4번에는 주기가 짧을수록 식단이 다양해진다? 주기가 짧을수록 메뉴가 단순해지겠죠. 왜냐하면 주기가 짧아지면 한 달짜리 메뉴는 30일마다 반복이 되는데 만약에 일주일치 메뉴를 내가 계속 반복해서 돌린다 그러면 월, 화, 수, 목, 금, 토, 일 하고 다음 주에 또 월, 화, 수, 목, 금, 토, 일. 그죠? 계속 똑같은 메뉴가 한 달 내에 4번이나 나오는 거니까 주기가 짧아질수록 메뉴가 단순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5번에 생산관리 및 조리작업의 표준화가 용이하다. 이건 맞아요. 왜냐하면 메뉴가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이런 우리가 운영상의 장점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46번의 정답 5번이고요. 47번에는 식사 구성안에서 식품의 1인 1회 분량에 관한 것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 식사 구성안에 1인 1회 분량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걸 다 외우시면 정말 좋고요. 만약에 다 못 외우겠다, 난 죽어도 못 외우겠다라고 하시면 기본되는 것이라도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백미가 1인 1회 분량이 100g이 아니라 백미는 90g이죠. 90g이고 쇠고기는 80g이 아니라 60g이고요. 그 다음에 양상추는 50g이 아니라 70g이고 사과는 100g이 맞습니다. 그리고 우유는 200g이죠. 그래서 여기서 옳은 것은 정답 4번이에요. 여기서 여러분들 좀 쉽게 아시려면은 뭐 소고기나 닭고기나 돼지고기 이런 고기들은 똑같아요. 그람수가. 소고기는 더 많이 먹고 이거 아니에요. 그람수가 거의 똑같고 그 다음에 양상추나 시금치나 야채류는 다 70g이에요. 예. 그리고 사과나 이런 과일류는 거의 100g이고요. 그리고 우유는 우리가 한 봉지 사면 200g이잖아요. 그거 뜯어서 주지 않아요. 그냥 한 봉지 쉬워요. 우유가 사실 제일 쉬워요. 200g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47번엔 4번. 요런 문제가 좀 많이 나와요. 이게 실제로 문제는 굉장히 쉬운데 모르면 정말 못 푸는 단답형 문제들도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요거 알아두시고, 48번에는 식단 작성 시 사회적인 측면에서 고려할 점은 이라고 했는데, 식단을 작성할 때 여러분들이 영양사니까 식단 작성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작성할 때 뭐 내가 좋아하는 메뉴만 넣어요? 그렇진 않죠. 그래서 세 가지 측면에서 고려를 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는 피급식자 측면에서 고려를 해야 돼요. 피급식자 측면이라는 건 뭐냐면 실제로 식사하는 사람들, 저 사람이 과연 무슨 메뉴를 좋아할까? 어떤 정도의 온도를 좋아할까? 국을 좋아할까? 찌개를 좋아할까? 이거는 피급식자 측면에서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제 급식 관리 측면에서 관리를 해줘야 돼요. 뭐냐면 내가 음식을 만들어야 되는 구성이야. 그러면은 과연 찌개 끓일 만한 국솥이 있느냐? 튀김을 할 만한 튀김기가 있느냐? 아니면 내가 오늘 초밥이 나가기로 했어. 근데 일식을 만들 수 있는 조리원이 있느냐? 이게 급식관리 측면에서 보는 거고요. 세 번째가 이제 사회적인 측면.
지금까지는 사실 요 두 가지 측면만 관리를 했었어요. 근데 사회적인 측면이라는 게 여러분들도 TV나 뉴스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요즘 막 지구를 살리자 이런 캠페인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사회적인 측면도 고려해라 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러면 사회적인 측면을 고려해가지고 메뉴를 짜려면 어떻게 짜야 되느냐? 물론 TV에서 나오는 것처럼 뭐 동물복지 계란 이런 거 사용하면 좋죠. 근데 동물복지 계란이 일반 계란보다 막 2배, 3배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볼 수가 있는 게 뭐겠어요? 맞아요. 음식물 쓰레기가 조금 적게 나오는 메뉴를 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우리가 저탄소 메뉴라는 말 많이 쓰잖아요. 예, 탄소가 좀 적게 배출되는 메뉴를 짜는 것도 좋고요. 요즘에 와가지고는 어떤 걸 많이 하냐면 일품 요리, 그릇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설거지 하는데 이렇게 지구 환경 해치는 세제를 많이 쓰지 말고 그릇을 좀 적게 쓰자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사는 지역의 농산물을 많이 활용하자는 거. 저기 멀리에서 가져오면 이제 운송비도 많이 들고 하다 보니까는 지역의 농산물을 많이 활용하고 그다음에 제철 농산물을 많이 활용하자. 요런 것들이 다 사회적인 고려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1번 조리 종사자의 조리 숙련도하고 주방 설비 및 기기를 고려해야 되는 거는 급식 관리 측면에서 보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고 메뉴의 색 조화라든가 네 번째 식습관 및 기호도를 고려해야 되는 거는 피급식자, 먹는 사람 측면에서 고려를 한 거고, 마지막으로 음식물 쓰레기가 사회적인 측면에서 고려할 점이에요. 정답 5번이죠. 49번에 한국인 영양섭취 기준, 이게 2020년 거를 쓰고 있죠, 저희가. 이게 5년마다 한 번씩 바뀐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2020년에 의하면 식사계획 시 성인의 영양 목표 설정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 이게 여러분들도 요즘 사회적으로 영양 같은 거 굉장히 막 중요해졌다는 거 아시겠죠? 중요해졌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나오는데, 막 저희 때는 이게 영양 섭취량이 잘 안 바뀌었어요. 몇 년이 지나도 잘 안 바뀌어가지고 똑같이 뭐 2500칼로리, 2600칼로리 외웠었는데 요즘에 와가지고는 막 하루가 멀다 않고 계속 바뀌거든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너무 빨리 성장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영양 소요량도 굉장히 사람들이 연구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또 시험 보기가 힘들어졌죠. 자주 바뀌니까. 그죠? 그래서 보시면 1번 탄수화물은 55에서 75%가 아니라 55에서 65%로 줄었어요. 예전에는 밥을 많이 먹었는데 요즘 와서 밥 잘 안 먹잖아요. 그렇죠? 55에서 65%로 줄었고요. 단백질은 15%에서 20%가 아니라 7에서 20%고, 총지방은 15에서 25%가 아니라 15에서 30%.
그 다음에 포화지방산은 10% 미만이 아니라 7% 미만으로 줄었고요. 그 다음에 트랜스지방산은 1% 미만이 맞습니다. 예, 49번의 정답은 5번이고요. 그 다음에 뭐 콜레스테롤 같은 경우는 1에 300mg 이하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주어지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49번의 정답 5번이고요. 50번에는 단체급식소의 식품 구매 시 일반 경쟁 입찰의 절차는 이라고 했는데, 단체급식소 같은 경우는 내가 뭐 소고기 뭐 1kg 사고 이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사용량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구매할 때 경쟁 입찰을 붙여서 경쟁력 있는 업체를 구하게 되는데, 그때는 어떤 식으로 구하게 되냐면 여러분들이 영양사 드시잖아요. 그러면은 업체를 선정을 해야 되는데 내가 아는 업체다 이렇게 선정하시는 게 아니라 공정한 절차를 거쳐서 업체를 선정하셔야 돼요. 그게 맨 처음에 공고를 내요. 이거 여러분들 다시 안 봐도 될 정도로 그냥 저랑 다시 한번 외울게요. 자, 공고를 냅니다. 신문 같은 데다가 우리가 이번에 쌀을 갖다가 뭐 200톤을 구매할 거예요. 과연 어떻게 나한테 구매할 수 있어요? 라고 입찰을 내는 거. 이게 공고를 내는 거거든요. 공고를 내고 나면 여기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뭘 하게 되냐면 입찰에 응하게 돼요. 내가 입찰 공고를 냈죠. 그럼 입찰에 응하는 거예요. 응한다였죠. 그러면 이걸 우리가 응찰이라고 불러요. 입찰에 대답을 하는 거예요. 입찰을 응했다. 그러면 응찰했으면 사람들이 응찰한 업체가 여러 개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걸 이제 열어봐야죠. 과연 얼마를 썼는지. 그러면 우리가 입찰을 열어봤다. <laughs> 그래서 개찰이라고 불러요. 개찰한다. 개찰을 하고 나면은 한 업체가 되겠죠. 여러 군데가 와서 응찰을 했는데 그 여러 군데 걸 다 열어보니까 한 군데가 됐어. 네가 개찰, 네가 낙찰이 됐다라고 얘기를 해요. 낙찰. 한 군데가 낙찰을 받았다라고 하게 되는 거죠. 그럼 그 업체랑 계약을 하게 돼요. 어렵지 않죠. 자, 입찰 공고, 입찰에 응한다, 응찰. 그 입찰을 열어본다, 개찰. 그 한 군데가 낙찰이 됐다. 그 낙찰된 업체랑 계약을 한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답은 3번이죠. 공고, 응찰, 개찰, 낙찰, 계약 체결. 정답 3번.